세계의 역사를 보면은 어느 나라든지 간에 흥할 때가 있고 망할 때가 있는 이런 흥망성쇠의 역사를 거듭해 왔습니다. 어느 때에 망하고 어느 때에 흥하게 되는가? 사람들의 생각에는 경제가 중요한 것 같지만은 사실 가난하고 경제 때문에 망한 나라는 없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정치도 중요한 것이고 기술도 중요하고 자본도 중요하고 필요한데 제일 중요한 문제는 가치관입니다. 도덕성, 삶의 모습, 신앙관, 이런 것이 바로 돼야 하는 것이지요. 잘 살고 번영하고 풍요한 것이 꼭 좋은 것일까? 잘 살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일까? 지금 우리나라 사실 잘 살지요. 그러나 세계 속에 보면 그렇게 잘 사는 것도 아닌데 지금 우리나라의 형편을 보면은 얼마나 흥청거리는지 모릅니다. 이보다 더 잘 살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이 사회, 이 나라가 과연 정의가 채워지게 될 것인가? 신앙은 지켜질 것인가? 교회는 잘 보존될 것인가? 지엔피가 올라가고 소득이 올라가는 것, 그것만이 능사가 아님을 우리는 깨닫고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가치관입니다. 신앙관이에요. 도덕적으로 가치관이 망하면 다 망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 백성들 얼마나 옛날 생각 못하고 사치하고 삽니까? 이기주의, 명품 유행, 마약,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나아가다가 과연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염려가 많게 됩니다. 어느 나라든지 간에 망할 때는 도덕적인 타락으로 망한다는 것, 우리는 이 역사적인 교훈을 잘 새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나라도 그런가 하면 한 개인의 인격도 그래요. 지식도 있고 유능해요. 인물도 훤하게 잘 생겼습니다. 겉이 문제가 아니에요. 속으로 보면 도덕적으로 썩어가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은 게 현실입니다.
이런저런 부정을 저질렀다. 어떤 죄를 저질렀다. 여러분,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그 모습이 나오는 사람들 얼굴 보세요. 다 잘생겼습니다. 멀쩡한 사람인데 껍데기가 문제가 아니에요. 속이 썩어갑니다. 가치관이 썩어가는 겁니다. 똑똑한 것, 일류 대학을 나온 것, 지식이 많이 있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직하질 못한 거예요. 바르지 못해요. 사회주의 사상의 좌파 사상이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깊숙이 파고들었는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 나라와 민족도 마찬가지, 사회도 마찬가지, 잘 지켜지고 바르게 세워지는 데에는 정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에 효성이 지극한 왕이 있었다고 합니다. 백성들이 자꾸 법을 어기는 거예요. 법이 물러가지고 법을 어겨요. 그래서 이 왕이 법을 어기는 자는 사십 대씩 태형을 쳐라. 엄하게 다스리니까 질서가 쫙 잡혀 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 법이 제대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사회가 바로 세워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하며 질서가 잡혀져 가는데 왕의 모친이 그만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백성들이 효성을 잘하는 왕인데 그 어머니가 범죄를 저질렀으니 과연 어떻게 하는가 보자. 어머니이니까 그냥 넘어갈 것인가? 아니면 어머니일지라도 어머니를 사십 대 태형을 칠 것인가? 그때에 왕이 엄격하게 법대로 쳐라. 그리고는 자기가 어머니를 끼어안고 그 매를 맞았다 그럽니다. 그걸 본 백성들은 그야말로 두려워하면서 그 나라의 공의가 세워졌다 그래요. 오늘 본문에 참으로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의 시각은 경제에 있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풍요하냐, 얼마나 번영을 누리고 있느냐, 이런 것을 찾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눈에는 그런 것은 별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직, 의로움, 진리를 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정의를 얼마나 행하는가, 진리를 얼마나 사모하며 구하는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그 사람이 얼마나 멋있게 생겼냐, 지식이 많으냐, 잘생겼냐, 부유하냐, 이걸 보시지 않습니다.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 한 사람이 없어서 이스라엘은 멸망한다고 말씀해요. 예루살렘 거리를 다녀보아라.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사랑의 외침이요, 안타까움의 외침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은 죄 때문에 망했습니다. 특별히 남색, 호모섹스 이런 죄로 멸망했습니다. 아주 부유한 도시, 멸망 전에 에덴 동산 같은 도시였지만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동성 간에 섹스하고 동물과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더 보실 수 없고 더 참지 못하시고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진멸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경제가 어려워서 망한 게 결코 아니에요. 정치 때문도 아닙니다. 문제는 타락이었습니다. 그 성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 명의 의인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나라를 보고 이 세상을 보세요. 세상에 퀴어 축제라 그래가지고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관계를 맺고 이런 사람들이 호모섹스자들의 인권을 보장하라 그러면서 시위를 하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는 것을 인정해라. 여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도 인정해라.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의식으로 과연 고개가 끄덕거려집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악인과 함께 의인도 하나님은 멸하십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시죠. 아니다. 내가 그 소돔 고모라 성의 의인 열 명을 찾으면 더러운 토성이지만 용서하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열 명의 의인. 그러나 열 명의 의인이 없었습니다.
열 명의 의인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의인이 있으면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그 의인에 의해 가지고 다른 사람도 영향을 받고 변화를 받고 구원을 받고 그 악행이 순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걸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여기에 선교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의인이 되면 여러분으로 인해 가지고 또 한 사람 또 한 사람 좋은 영향을 받아서 구원받게 되는 날이 이르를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여, 그대는 과연 하나님이 기대를 걸 수 있는 존재인가요? 꼭 필요한 사람, 주님께서 너를 통해서 소망이 있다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 도저히 기대를 걸 수 없는 존재인가요? 있어도 그만이요, 없어도 되는 존재인가요? 노아 홍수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인데 육신, 동물적인 고깃덩이와 같이 됐다는 거예요. 이 고깃덩이 같이 된 그냥 육신의 고깃덩어리만 굴러다니는 이 인생을 더 보실 수 없어가지고 영적으로는 이미 죽어버렸고 육신의 고깃덩어리만 남아있는 그 사람들을 쓸어버린 것이 바로 노아의 홍수 심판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계산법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소돔 고모라 땅이 멸망당할 때 그 성의 인구가 약 오만 명이 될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정을 해요. 자, 이 오만 명의 인구 중에 의로운 사람 열 명만 보시면 오만 명을 용서하시겠다는 겁니다. 오만 대 십이에요. 한 사람 대 오천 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이런 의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의인이 되면은 한 사람 숫자를 뛰어넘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의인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만 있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한 사람만 있으면 예루살렘 멸망시키지 않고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얼마나 애끓는 답답하시는 말씀인가를 알 수 있지요. 그 한 명이 없다는 거예요. 한 명을 보고 전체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과 용서의 의미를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인격과 사람됨을 놓고 볼 때에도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허물도 많고 부족한 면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전체 다 보시는 건 아니에요. 어느 한 가지 좋은 점을 보시고서 그 좋은 점 때문에 나머지 것은 다 덮어주시면서 좋은 점 한 가지 때문에 의롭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가 다 좋아가지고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에게도 부족한 면이 많이 있지만은 한 가지를 보시고 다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친한 친구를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친한 친구가 그 집에 가서 그 신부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아무리 또 보고 또 보아도 그 신부의 인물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게 보이는 거예요. 신부가 뭔가를 가져오기 위해서 부엌에 갔습니다. 가까운 친구니까 물어봤어요. 자네 저 얼굴을 평생 보고 살 건데 괜찮겠나? 하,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가만히 있어봐. 그래 신부가 차를 가지고 나와서 차를 음, 대접하고서 이제 다시 나가는데, 나갈 때 지금 봐, 지금. 그래서 뒷모습을 보니까 뒷모습이 멋있더래요. 뒷모습이. 그래서 그 뒷모습의 매력을 보고 결혼했다고 하더라는 거야.
사실 결혼을 하고 우리가 사는데 다 좋아서 결혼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디 한 군데만 매력이 있으면 그 한 군데의 매력을 보고서 대개 결혼하는 거 아닙니까? 이것저것 다 따지면 결혼 못해요. 다, 다른 것은 별로이지만 무언가 한 가지 좋은 점이 크게 보이면 다른 나머지는 다 그냥 좋게 보이도록 되어 있는 것, 이것이 사랑입니다. 다윗을 보면은 다윗이 분명히 허물 많은 사람이에요. 저는 이 다윗에 대한 그 기사를 읽을 때, 또 다윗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실 때 마음 한편으로는 좀 화날 때도 있어요. 다윗이 별로 그렇게 의인이 아니거든요. 용서할 수 없는 죄를 많이 짓고 아주 어? 야박할 정도로 그렇게 죄 속에 빠지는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 종 다윗은 정직한 사람이라 다윗의 편을 들어주시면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다 좋아서가 아닙니다. 정직한 믿음. 정직한 믿음 그것 하나 보시고 다윗의 하나님이 되시고 다윗을 엄청 사랑하셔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산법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모세를 보세요. 모세라고 해서 다 훌륭한 거 아닙니다. 구스 여자 이방 여인을 첩으로 취했어요. 그런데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약점, 그 흠, 이게 없는 게 아니에요. 온유한 믿음 하나 보시고 모세를 사랑하시며 모세의 모든 것을 수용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야곱도 보면은 야곱도 날 때부터 인간적으로 못된 사람이었어요. 형이 먼저 나가지 못하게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못 나가게 했던 게 야곱이고, 한다는 짓 가운데 간사하고 거짓된 모습이 많이 있는 것이 야곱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찌하여 이 야곱을 그렇게 사랑하셨나? 못된 야곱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때문에 야곱이 사랑받고 축복을 받아요. 말라기 일 장 이 절로 삼 절에 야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에서는 형인데도 미워하셨다, 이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못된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게 바로 성경이고 그게 바로 복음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야곱이 다 못됐어요. 못된 건 많아요. 근데 딱 한 가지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가 되겠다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은 누구도 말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여기에 그냥 깜빡 껌뻑 하시고서 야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 보세요. 지독한 핍박자였습니다. 스데반을 죽는 데에 앞장서고 예수 믿는 자들을 씨를 말리려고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 바울, 아주 못된 독한 핍박자인데 열정을 보셨어요. 충성심을 보시고 특별한 방법으로 택해가지고 이방인의 사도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잘 못하는 것도 많은 우리들임을 우리는 늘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중심이 하나님께 정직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들은 다 좋은 면이 없을지라도 그 한 가지 보시고 그야말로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허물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휘청휘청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을 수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었다 그랬습니다. 이 믿음, 믿음 하나 보시고서 모든 행위를 다 의롭다 이렇게 인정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계산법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옳은 것도 아니고 다 의로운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나의 어떤 면을 한 가지 보시고 나를 사랑하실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그 무엇인가 한 가지를 보시고 껌뻑하시며 여러분 편이 되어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실 만한 그 한 가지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말씀해요. 한 사람만 찾으라. 그 한 사람만 있으면 온 성읍을 용서하리라. 가정에도 다 정의로운 사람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의를 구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한 사람이 가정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주고 복된 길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 여러분 잘 성경을 보세요. 한 사람의 역사입니다. 모세 한 사람 민족을 구원해내는 일꾼이 됐지요. 노아 한 사람, 이 사람으로 인하여 세계 인류 역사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시조의 역할로 다시 이어지는 역할을 노아가 해냅니다. 엘리야 한 사람으로 인하여 망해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다윗 한 사람, 사도 바울 한 사람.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뭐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한 사람의 원리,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온 모든 인류가 죄인 됐어요. 아담입니다. 인류의 조상이에요. 또 한 사람으로 인하여 모든 인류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요. 둘째 아담 예수님이십니다. 다 타락해서 우리 인류에게 원죄가 들어온 게 아니에요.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인류가 다 구원받는 것은 모두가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한 사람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온 인류는 구원받는 은총을 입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 하나가 은혜 받고 불을 받으면 나 하나로 인하여 기적이 일어나고, 나 하나로 인하여 교회가 부흥되고, 나 한 사람으로 인하여 가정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미국의 디엘 무디, 지금으로부터 약 백오십 년 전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암살을 당하고 곳곳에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백인들은 흑인을 무시하고 인종차별이 극에 달하고 흑인들 열 명이 여기에 반항해서 백인 여자를 한 명 납치해다가 강간하고 도덕이 파괴되고 마약 중독자가 급증해지고 알코올 중독자가 급증하고 노숙자가 거리거리마다 넘쳐나게 됐습니다. 미국이 혼란의 회오리에 빠져든 겁니다. 이때에 이십 대의 젊은 무디가 주여 미국을 해결하고 미국을 안정시킬 능력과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디엘 무디에게 성령의 불이 확 임했습니다. 불받은 무디는 뜨거워 견딜 수가 없고 그 혼란을 그대로 볼 수가 없어가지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거리거리에 나아가서 거리에서 외칩니다. 디엘 무디가 외치는 곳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 외치는 복음을 들어요. 그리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흑인들이 회개하고 백인들이 회개하고, 그래서 놀라운 회개와 복음운동을 통해 혼란에 빠진 미국을 구하는 엄청난 역사가 디엘 무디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역사 속의 인물 불란서의 잔다르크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여러분 아시지요? 지금으로부터 약 오백여 년 전 농부의 딸로 태어났던 잔다르크, 십칠 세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계시적인 은혜를 받고 그리고 군대를 이끌고 동원하고 앞장서서 하나님이 주신 영감으로 그 군대를 활용해서 망해가는 불란서를 구원하는 구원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의인 한 사람. 오늘도 많은 사람이 나라 살리고 민족 살리고 교회 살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살리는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의 의인을 찾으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씀해요.
여러분, 그대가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때문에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후손과 민족이 복을 받게 해줄 수 있는 그 사람, 그 한 사람의 비전을 여러분 가지고 오늘도 결단을 하세요. 나는 그저 기대를 걸 수 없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로 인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나로 인해서 교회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리라. 그런 마음의 결심을 가지시는 분은 아멘 하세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 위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정의롭고 진리 위에 서는 사람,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자 몸부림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그대가 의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고 구원의 통로가 되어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축복의 역사, 구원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을 드리겠습니다.